내일배움카드 다들 들어는 봤지? 내일배움카드는 직무 역량 향상에 필요한 교육을 국비로 지원하는 제도로 1인당 500만 원까지 국가에서 지원해줘. 다만 내가 어떤 유형인지에 따라 훈련비 지원받는 금액이 다르다는 사실. 그런데 내일배움카드의 크레딧 300만 원과 별개로 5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해주는 K디지털 기초역량 크레딧이 따로 있다는 사실, 이건 몰랐지? K디지털 기초역량은 전 국민에게 디지털 분야 기초역량 개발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내일배움카드를 발급받으면 자동으로 K디지털 기초역량에서 쓸 수 있는 50만 원의 크레딧을 충전해줘. 자비부담금 환급이 안 되는 내일배움카드와 달리 K디지털 기초역량은 수료 조건에 만족하면 자비부담금을 100% 환급받는다는 사실. 러닝스푼즈도 K디지털 기초역량 사업에 선정돼서 SQL과 구글 시트로 배우는 데이터 리터러시 과정을 내일배움카드로 수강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요일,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언제든 수강할 수 있으니 수강 부담이 덜하고 수강하다가 헷갈리는 게 있으면 슬랙을 통해서 바로 물어보면 바로 답장해줘. 뒤처지지 않도록 수강률 체크도 해줘서 대부분이 수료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또 28일 수강 기간 동안 수강률 80% 채우고 퀴즈 10개 중 6개만 맞추면 이 모든 게 수강 혜택으로 안 들을 이유가 있을까? 바로 수강 신청하자.